독립야구단 경기도리그의 칠 개월여 대장정이 시작됐는데요. 개막전에서 연천 미라클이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우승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.
네, 연천 미라클 야구단의 김인식 감독님을 전화 연결해서 관련 소식 자세히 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감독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김인식입니다.
예, 자 개막전 승리 축하드립니다. 어, 먼저 첫 승리하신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
아, 감독으로서 승리를 해서 일단은 좋고요. 예, 내용 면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여유 있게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예, 야구라는 게 상황 따라서 틀려지는 그 변수가 많기 때문에 조금 나중에 좀 어려움이 있어갔는데 그 마무리 투수 그 손호진이라는 선수가 예, 올해 건국대학교를 나왔는데 예, 투수로서 굉장히 그 강점이 있는 강속구를 던지고 보통 백사십오 이상 최고 구속이 백사십팔까지 나옵니다. 그 선수가 그 노아웃 에, 그의 에, 만루 찬스에 에, 마무리로 나와갖고 에, 상당히 그 우수한 투구 내용으로 해서 승리를 좀 잡은 것 같아요. 그 선수가 아마 올해 좀 눈여겨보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, 에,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앞으로 남은 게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팔 년째 감독님께서 지휘봉을 잡고 계신 이 연천 미라클, 독립구단의 모범 사례로 꼽힌다고도 들었습니다. 구단 자랑 좀 해주실까요?
에, 이천십오 년도에 창단을 해갖고 에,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그 군에서 에, 도와주시고 군수님이 그 계속 지속적으로 도와주는 바람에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상당히 여러 에, 선수들이 열심히 해서 에, 우승을 못했지만은 예, 사 년 동안 정식대회에 에, 좋은 결과를 이렇게 성적을 내서 에, 할 수 있게끔 그 도움을 줘서 에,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 연천 미라클을 독립야구의 원심이라, 원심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지난해 준우승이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셨음에도 약간의 좀 아쉬움은 있었을 것 같은데요. 올해 세우고 있는 목표 있으십니까?
아, 올해 뭐 목표는 우승이고요. 계획은 에, 실제로 우리가 그 올해 에, 지, 어, 군에서 에, 그 선수들이 조금 회비를 내고 있는데 그 회비를 면제를 시켜줘서 에, 한 열다섯 명 정도의 그 회비를 전체 면제를 받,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수한 선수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고 그래 합해서 한 스물다섯 명 갖고 에, 전 리그를 도전해서 에, 우승을 하려고 지금 에, 열심히 훈련하고 시합에 임하고 있습니다.
네, 끝으로 이 자리를 빌려서 연천 미라클의 가장 든든한 팬이죠. 연천 군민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우리가 지역 주민들과 함께 그 행사가 많은데 같이 동참을 해서 지역의 주민들과 같이 소통도 하고 같이 그 뭐라 그럴까 참여의식을 가져서 선수들하고 예, 그래서 지역의 발전과 또 더불어서 우리가 야구도 잘 할 수 있게끔 예, 국민들하고 같이 호흡을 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올해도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연천 미라클 야구단 김인식 감독이었습니다.